안녕하세요. 건강진단소입니다. 여러분, 혹시 아침에 눈을 떴을 때부터 이미 피곤한 느낌, 하루가 끝날 때까지 몸이 무겁고 머리가 멍한 경험 있으신가요? 잠은 분명 78시간 잤는데 왜 이렇게 피곤하지? 이런 생각 해본 적 있으시죠? 사실 이런 피로감은 단순히 잠을 못 자서 생기는 게 아닙니다. 의외로 우리 생활 속 습관 때문에 하루 종일 몸이 지치도록 만드는 경우가 많아요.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하루 종일 피곤하게 만드는 공통 습관과 그걸 어떻게 바꾸면 에너지가 살아나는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첫 번째 습관, 아침 공복 수분 부족입니다. 우리 몸은 밤새 호흡과 땀, 그리고 기초대사로 수분을 잃습니다. 그런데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커피부터 마시거나 그냥 아무것도 안 마시는 분들 많죠? 이렇게 되면 혈액이 걸쭉해지고 혈류가 느려져서 뇌와 근육에 산소와 영양이 충분히 가지 못해요. 결과적으로 몸이 무겁고 집중력도 떨어집니다. 아침에는 따뜻한 물 한 컵 혹은 미지근한 물을 먼저 마셔서 순환을 깨워주세요. 두 번째 습관, 단순 탄수화물 위주의 아침 식사입니다. 빵, 달달한 시리얼, 흰쌀밥 위주의 식사를 하면 혈당이 급상승하고 이후 급격히 떨어지면서 피로감이 몰려옵니다. 아침엔 단백질과 좋은 지방, 그리고 섬유질이 함께 들어간 식사가 필요합니다. 계란, 두부, 견과류, 채소가 좋은 예죠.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해야 오전 내내 에너지가 유지됩니다. 세 번째 습관, 낮 동안의 움직임 부족입니다. 하루 종일 의자에 앉아서 일하거나 거의 걷지 않는 생활은 혈액순환을 방해하고 근육이 뻣뻣해져서 더 피곤하게 만듭니다. 이 시간마다 일어나서 23분이라도 걷거나 스트레칭을 해주세요. 특히 종아리 근육을 움직이면 피로 회복 속도가 훨씬 빨라집니다. 네 번째 습관, 수분 대신 카페인에 의존하는 것. 커피나 에너지 음료로 하루를 버티는 분들 많죠. 하지만 카페인은 일시적으로 각성 효과를 주지만 그 이후에는 오히려 더 큰 피로감을 불러옵니다. 하루 총 카페인 섭취량을 줄이고 물과 허브티로 대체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다섯 번째 습관, 깊은 호흡 부족입니다. 스트레스와 긴장 상태에서는 호흡이 짧아지고 몸 전체에 충분한 산소가 공급되지 않습니다. 하루에 몇 번이라도 배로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는 복식호흡을 해보세요. 산소 공급이 원활해지면 머리가 맑아지고 피로가 풀립니다. 여섯 번째 습관, 수면 전 스마트폰 사용입니다. 자기 전 30분에서 1시간 전까지 스마트폰을 보거나 TV를 보면 블루라이트가 멜라토닌 분비를 억제해서 깊은 잠을 방해합니다. 깊은 잠을 못 자면 아무리 오래 자도 피로가 쌓입니다. 수면 전에는 조명을 낮추고 책을 읽거나 잔잔한 음악을 듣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 마음의 피로를 방치하는 습관입니다. 몸이 아무리 건강해도 마음이 지쳐있으면 하루 종일 무기력합니다. 작은 성취감을 주는 활동, 사람과의 대화, 감사하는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마음이 가벼워지면 몸의 에너지도 자연스럽게 올라옵니다.
이 중에서 자신에게 해당되는 습관이 몇 가지나 있었나요? 피로는 나이 때문이 아니라 작은 생활 습관에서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 이야기한 방법 중 하나만이라도 실천해 보세요. 아마 이번 주 안에 하루가 좀 덜 힘든데? 라는 변화를 느끼실 겁니다. 오늘 하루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